최상목의 행보를 늘 정확하게 예측해서 단독 보도한 조선일보가 오늘 지면 메인으로 올린 기사가 이겁니다. 유시민 작가의 예언이 또 적중합니까? 먼저 조선일보 단독 보도에 따르면 정부 고위 관계자는 최 대행은 헌재에서 마 후보자를 임명해야 한다는 취지의 결론이 나온다면 헌법과 법률을 존중해야 하는 공직자로서 이를 수용하지 않을 수 없다는 생각인 것으로 안다고 했습니다. 관련해서 또 다른 정부 소식통은 최 대행이 헌재 결정 후 마 후보자를 임명하기 전에 법제처 등의 법률 검토를 거칠 가능성은 있다면서도 헌재 결정에 정면 배치되는 결정을 하기는 어렵다는 분위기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한 여권 관계자는 최 대행이 마 후보자를 임명해 당장 비난을 받더라도 탄핵이 인용될 경우 조기 대선 국면으로 접어들면 잊힐 문제라고 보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네, 당연한 부분을 이렇게 시간을 끈다, 이렇게 한다고 해서 내란 수괴 대행 최상목의 죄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관련해 최상목의 문제와 더불어 헌재의 최종 선고는 언제일지 중요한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은 파면을 언제로 예상하시는지 댓글로 의견 부탁드립니다.
지금 이제 가장 약한 고리가 이른바 이제 최상목 메모, 뭐 내지는 이제 문건이라고 하는 거.
네. 네. 음.
그래서 뭐 특별 입법기구를 만들어서 국회를 무력화시키려고 하는 예산 조치를 취하려고 했다. 그게 이제 문건의 핵심인데 지금까지는 계속 부정하면서 말을 좀 이상하게 한단 말이에요.
네.
자기가 대통령이 자기를 불러세우고 준 그 메모를 읽어보지도 않았다.
음.
그리고 나중에 쓱 봤는데 무슨 뭐 예산 뭐 이런 얘기가 있었던 것 정도로 기억한다. 국회 나와서 그런 증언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박선원 의원이나 이런 사람들이 계속 지적을 하는 게 어느 방향으로 접었냐 이런 거 물어보잖아요.
네.
가로로 접었냐 세로로 접었냐 몇 번 접었냐 이거 왜 물어보냐.
네.
음. 네가 그걸 안 읽었을 리가 없다는 거죠. 아니 어떻게 그 비상계엄을 선포를 한 어마어마한 상황에서 대통령이 가고 있는 경제부총리를 불러 세우고 야 이거 해 라고 지시한 내용을 읽어보지도 않아요?
음.
경제부총리가?
음.
말이 안 되거든. 그래서 저도 의심하는 게 뭐냐면 실제로 수행을 하려는 어떤 움직임이 있었던 거 아니냐. 그걸 감추려고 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에요.
음.
뭐 이를테면 차관보한테 줬다. 차관보라는 건 뭐냐면 차관 바로 밑에 일급 공무원인데 그거는 시행을 하는 어떤 실무 담당자 급한테 넘겨주는 조치란 말이에요. 이 문건을. 그럼 뭐야? 아니 어차피 경제부총리가 예산 끊고 뭐 특별입법기구에 예산 편성하고 이거를 자기가 할 거 아니잖아요. 어차피 이 일을 수행하는 사람은 차관급 이하의 실무자들이에요. 준 거야 말하자면 그 문건을.
음.
그럼 뭐야? 해라고 준 거지 해.
네.
이거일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라서 이건 나중에 이제 수사하는 과정에서 매우 강하게 조져서 밝혀내야 될 부분이고, 제가 또 하나 의심하는 건 뭐냐면 그날 밤에 그러고 나서 에프포라고 해가지고 경제사 기관장들의 회의를 바로 개최를 했습니다.
경제.
그걸 왜 열었냐 이거야. 최상목의 말대로 하면 자기는 극렬 반대를 했고 그 자리에서도 반대하면서 부서를 뭐 거부했다.
네. 음, 음, 음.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그걸 왜 열어요? 안 열면 되는 거야.
그렇죠.
안 열면 되는 거예요. 박성재 법무장관 똑같아요. 아니 지가 반대했다 그래놓고 뭐 류혁 그 감찰관이 왜 사표를 썼습니까?
감찰관.
회의를 회의를 소집을 하니까. 회의에 가면 뭐 해요? 그럼 계엄 상황이니까 우리 이제 앞으로 뭐 해야 되느냐? 그 논의를 하려는 거 아니에요. 그거를 하려고 하니까 유혁이 사표 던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최상목은 다른 회의도 아니고 뭐 차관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 모이는 회의뿐만이 아니라 에프포를 소집을 해가지고 한국은행장이나 뭐, 어, 금융위원장이나 금감위원장이나 뭘 논의를 하려고 했다. 그걸 왜 합니까? 결국 계엄 관련해가지고 실무 진행하려고 한 거 아니냐. 그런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추가로 또 의심되는 게 뭐냐면 자꾸 이창용 그 한은 총재가 초반부터 계속 카바를 치면서 굉장히 좀 강하게 반대를 했다, 경제부총리가.
한국 총재. 네. 네. 음.
그리고 자기가 설득을 해가지고 뭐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수 있도록 뭐 열심히 좀 노력을 했다, 뭐 이런 얘기들을 했단 말이에요. 그럼 왜 이창용이 그런 식의 이야기를 할까? 이거 나중에 수사에서 한번 봐야 돼요.
어.
그러니까 제, 제 추정에는 에프포 회의를 할 때 다른 놈들은 그냥 얼레벌레 했을 거고, 거기서 그나마 너 이렇게 하면 나중에 큰일 난다 라는 얘기를 한 게 이창용 정도 아닐까.
네. 너 좆된다잉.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런 일을 못하게 막은 사람 중에 한 명이지 않을까라는 추측.
어.
그러니까 헌법재판관 임명 안 하고 개기려고 할 때도 자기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어떤 이유가 있었지 않았겠느냐, 이런, 이런 추정이에요.
음.
그게 실제로 어떻게 돌아갔는지 모르지.
음.
근데 수사를 해봐야 나오는 거니까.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최상목 경제부총리는 짙은 혐의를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왜냐면 이상민은 이미 밝혀졌잖아.
음.
그 관련된 조치를 수행해야 되는 사람들한테 어떤 말을 했는지를 제대로 밝혀야 된다. 요거를 좀 잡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이상민이 나오는 내일 아마 그 언론사에 대한 단전단수 조치 뭐 이런 부분을 좀 물어볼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신원식은 어, 계엄에 반대한 걸로 지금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맥락들을 좀 물어볼 걸로 보이고, 아까 저희가 말씀드렸던 수방사의 조성현 일경비단장, 이거는 이제 헌법재판소 재판관 여덟 명이 전원일치로 직권으로 이제 증인 채택을 했습니다.
네. 음.
지금 아마도 이제 팔 차까지 하면 증인 신문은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음. 증인신문이
증인 신문이 끝나면 보통 이제 그 뒤에는 이제 그 최종 변론을, 최후 변론을 좀 들어야 됩니다.
음.
그래서 보통 뭐 기일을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더 받는데, 어, 노무현 전 대통령 때는 두 번 추가 기일을 잡았고, 박근혜 때는 한 번 추가 기일을 잡았습니다. 뭐 윤석열 최후 진술도 들어야 되고, 이제 변, 변호인단에 이제 최후 변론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음. 윤석열 측은 한 열두 번 하자고 그럴 거야. 근데 그걸 줄여야 되겠지, 이제.
음. 그렇죠. 그리고 뭐 혹시 이제 추가 증인 채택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의 추가 기일은 뭐 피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네. 음.
어, 그렇다라는 얘기는 아마 이제 이월 중순 이후
음.
어, 둘째 주, 셋째 주, 뭐 넷째 주까지도 갈 수 있는 기일은 그렇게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렇게 되면
네. 기일은 넷째 주까지 잡힐 수가 있다. 음.
길게 많이 가면. 근데 이제 그 이후에 아마 한 이 주 정도 그 최종 결정문을 쓰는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삼월 중순 정도에 아마 인용 결정이 나오지 않을까.
음. 음.
이렇게 예측들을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네, 공감합니다. 유월 항쟁으로 태어난 기관답게 헌법재판소는 지금까지 삼십칠 년 동안 국민의 기본권을 지키고 헌법 질서를 수호하며 위상을 높여왔습니다. 헌법재판소 덕분에 박근혜 파면으로 민주주의를 회복했습니다. 물론 이천사 년 관습 헌법 위반이라는 황당한 이유로 신행정수도 건설법을 위헌으로 결정한 것은 두고두고 대한민국 역사에 큰 타격을 줄 건이지만 어쨌든 헌법재판소는 이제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핵심적인 구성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헌법재판소의 기나긴 역사에서 이번 윤석열 탄핵 심판은 중대한 고비가 될 것 같습니다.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상식적인 결론을 내리면 헌법 수호기관으로서 입지가 더욱더 탄탄해질 것입니다. 한 가지 걱정은 헌법재판소의 신뢰를 깎아내리는 윤석열과 극우 세력의 무모한 기도입니다. 저들이 최근 헌재를 공격하는 것은 아직 추가 변론기일 여부가 확정되지 않았지만 화요일엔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과 신원식 국가안보실장, 목요일엔 조태용 국정원장과 조지호 경찰청장이 출석합니다. 상대적으로 윤에게 유리한 진술을 할 수 있는 증인들이 나옵니다. 즉 여기에 여론까지 최대로 끌어모아 헌재를 압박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이제 좀 정직해져야 합니다. 김건희 특검법 막으려고 부정선거를 명분으로 친위 쿠데타를 일으킨 윤석열을 대한민국이 다시 받아들일 수는 없는 일입니다. 우리 모두 윤석열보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생각해야 될 때입니다. 헌재가 단 하루라도 빨리 파면 결정을 내리길 간절하게 바라며 어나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